수학의 답, 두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에 관한 유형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경우의 수에서도 동시에 일어난다 라고 했을 때 꼭 둘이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라는 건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. A가 일어나고 그리고 B가 일어나는, 결과적으로 봤을 때 두 개가 함께 일어나 있는 상황을 우리는 동시에 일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두 문제를 준비했는데요. 여러분들 실제로 농구 보시죠. 농구 보면 아마 그런 경우를 좀 느껴봤을 거예요. 보면 자유투 성공률이 굉장히 뭐 높아요. 밑에 보면 퍼센트 나와 있는 거 보면. 그런데 실제로 두 개의 자유투를 던졌을 때 둘 다 안 들어가는 경우도 은근히 많아요. 하나만 들어가는 경우도 은근히 많이 봤을 겁니다. 왜 그런지 우리가 한번 이 문제를 통해서 살펴볼 텐데, 어느 농구 선수의 자유투 성공률이 육분의 오다라고 했어요. 육분의 오라는 건 팔십 퍼센트가 좀 넘습니다. 그죠? 퍼센트로 고쳐보면, 백을 곱해보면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농구 선수가 두 번 연속 자유투를 성공할 확률, 이렇게 물어봤죠. 그러면 우리는 해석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. 두 번 연속 자유투를 성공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일 회에 성공하고 그리고 이 회에도 성공을 해야 두 번 모두 연속으로 성공하는 거예요. 결국 이렇게 우리가 한글로 풀어 쓰는 순간, 이 내용을 풀어 쓰는 순간 여기에 그리고가 들어가 있으니까 아, 확률을 뭐 해야 되겠다? 곱해야 되겠다. 이 아이디어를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으면 되겠죠. 아, 그러면 일 회 성공할 확률, 성공할 확률이 육분의 오입니다. 그리고 이 회에 성공할 확률도 당연히 한 번 던지는 거예요. 어쨌든. 그러니까 육분의 오가 되겠죠. 그래서 계산해보면 삼십육분의 오, 오, 이십오 이렇게 됩니다. 결국 육분의 오 곱하기 육분의 오는 삼십육분의 이십오. 삼십육분의 이십오는 대략 나눗셈을 해보면 어느 정도 나올까요? 음, 영 점 한 다음에 칠이 들어가나요? 칠, 칠, 육에 사십이, 칠, 삼, 이십일 해서 어, 조금 넘어가죠. 그죠? 결국 영 점 칠이 안 돼. 결국 영 점 육구 이렇게 얼마가 나올 거예요. 그죠? 결국은 아, 한 번 던져서 성공할 확률은 육분의 오, 팔십 퍼센트, 영 점 팔이 넘지만 두 번 연속 한, 어, 성공할 확률은 이렇게 떨어지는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으면 됩니다. 자, 한 문제 더 볼 텐데요. 자, 이런 문제도 있어요. 자, 십 원짜리, 오십 원짜리, 백 원짜리 동전 각각 한 개씩 하고요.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집니다. 총 동전 세 개에다가 주사위 두 개, 총 다섯 개를 던지는데 동전은 모두 앞면이 나오고 주사위는 모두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.
그냥 꽤 나올 것 같지 않나요? 그죠? 동전을 세 개랑 주사위 두 개를 딱 던졌는데 동전이 앞면, 앞면, 앞면 뭐 이런 경우 꽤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사이에는 모두 앞면이 나온다는 얘기는 앞면 나오고 앞면 나오고 앞면 나오는 거예요. 결국 확률을 뭐 할 거예요? 곱하겠다라는 이야기죠. 결국 첫 번째 십 원짜리가 앞면이 나올 확률은 절반 이분의 일이죠. 두 번째 오십 원짜리가 앞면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. 그 다음 백 원짜리가 앞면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입니다. 그리고 또 뭐가 일어나야 돼? 아, 주사위의 눈은 모두 삼의 배수. 그러면 첫 번째 주사위가 삼의 배수는 삼하고 육 두 개죠, 눈이. 그러니까 전체 눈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여섯 개 중에 삼의 배수의 눈은 두 개 이렇게 될 거예요. 근데 두 번째 주사위도 삼의 배수가 나와야 되니까 또 육분의 이가 되겠죠. 이걸 뭐 해줘야 됩니까? 그쵸? 십 원짜리 앞면이 나오고 그리고 두 번째도 앞면이 나오고 백 원짜리도 앞면이 나오는 거니까 계속 곱해 나간다라는 거죠. 그러면 결국 앞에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 팔분의 일이 될 테고 요거 지금 삼분의 일이잖아요. 그죠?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얼마가 돼? 구분의 일이 돼서 칠십이분의 일. 결국 칠십이분의 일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다섯 개를 가지고 칠십이 번을 던졌을 때 한 번 정도만 이 경우가 나타난다라는 겁니다. 그만큼 확률이 낮아지겠죠. 자, 오늘 확률의 곱에 대해서 우리 수학의 답 제시해드립니다. A 사건이 일어나고 B 사건이 일어나고 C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각각의 확률을 구한 후 뭐한다? 곱한다. 오늘 수학의 답이었습니다.